에스라 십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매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엘람 자손 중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곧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이는 당신이 주장할 일이니 일어나소서. 우리가 도우리니 힘써 행하소서 하니라. 이에 에스라가 일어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대로 행하기를 맹세하게 하매 무리가 맹세하는지라. 아멘. 출애굽한 이스라엘은 광야에서 사십 년을 보냈습니다. 이제 가나안을 목전에 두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십니다. 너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에 이방인들, 가나안 백성들을 모두 다 쫓아내라. 그렇지 않으면 쫓아내지 못한 그들이 반드시 너희에게 눈에 가시가 될 것이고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죠. 얼마 지나지 않아 이스라엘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첫성 여리고를 함락시키고 이어 아이성도 마저 함락시켰습니다. 그들의 승리 소식은 빠르게 전파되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행색이 허술한 사람들이 이스라엘 진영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 그들은 아주 먼 곳에서 이스라엘을 찾아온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조약을 맺자라는 요청을 했죠. 해서 이스라엘은 아무런 의심 없이 그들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런데 알아보니 이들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고 있었던 기브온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 그들을 모두 쫓아내라 명령하셨는데 추호에 의심 없었던 이스라엘은 그들과 조약을 맺고 말았죠. 하는 수 없이 여호수아는 그들에게 일종의 면죄부를 주죠.
여호와의 성전에서 물을 깃고 또 나무를 패는 사람들, 일종의 노예로 살게끔 그들을 허락합니다. 이 장면을 볼 때마다 조약을 맺었다는 이유로 그들을 이스라엘에 살게끔 조치를 취한 여호수아를 납득할 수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이 일을 주도한 사람이 다름 아닌 여호수아 자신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있었는데 왜 여호수아는 기브온 사람들을 용납했을까요? 결국 이 일이 빌미가 되어 모든 문제의 시발점이 바로 여기에서부터 출발했습니다. 오랜 세월이 지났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오래전에 멸망했고 남유다 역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다가 귀환하여 정착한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를 통해 이스라엘의 이 차 귀환이 완료되었습니다. 이 귀환을 주도한 사람은 에스라라는 제사장 겸 학사였습니다. 에스라에게는 꿈이 있었습니다. 오래전부터 에스라는 율법을 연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에 정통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그 율법이 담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그리고 하나님의 이스라엘에 대한 특별한 뜻을 알고 있었던 사람이 바로 에스라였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의 명령이 떨어지자 그는 그 꿈을 안고 이 차 귀환을 시작했습니다. 그가 가졌던 꿈은 에스라 칠 장 십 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일찍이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을 연구했던 그는 예루살렘으로 귀환하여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는 것, 그리고 그 율법을 가르치는 것을 목표로 삼아 결심하여 이 차 귀환의 주동자가 되었죠. 예루살렘으로 출발한 지 사 개월여가 지나 예루살렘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한 에스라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전심으로 가르쳤을 것입니다. 그렇게 사 개월여가 지났습니다. 어느 날 방백들이 찾아와 이스라엘의 죄악상을 고발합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가 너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지어 그 고관들이 이방 여인들을 취하여 아내로 삼고 또 며느리로 삼고 어떤 사람들은 자식을 낳았다라는 이야기를 전해들은 것이죠. 그 말을 듣자마자 에스라는 충격에 빠져 옷을 찢습니다. 그리고 절규하듯 성전 앞에 엎드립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있었는지 저녁 상번제 드릴 시간이 되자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옷을 찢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있는 에스라를 발견했죠. 그러나 그 누구도 에스라에게 함부로 말을 걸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에게 옷을 찢는 행위가 어떤 의미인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옷을 찢는다는 것은 극도의 슬픔을 의미합니다. 혹은 큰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이렇게 옷을 찢었습니다. 창세기에 르우벤이 그의 동생 요셉을 구원코자 했으나 돌아와 보니 없어진 요셉을 보고 르우벤이 옷을 찢었죠. 여리고성을 함락한 여호수아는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하자 옷을 찢었습니다. 요시야 왕은 성전을 수리하다 그곳에서 발견된 율법책을 낭독하게 한 후 그 낭독하는 율법을 듣다가 이스라엘 백성의 죄악상을 깨닫게 되어 옷을 찢었습니다. 자신의 가축을 모두 잃고 심지어 그 사랑하는 자식들도 죽었다라는 소식을 전해들은 욥이 하나님 앞에서 또 옷을 찢었습니다. 이처럼 유대인들에게 있어 옷을 찢는 행위는 극도의 슬픔 혹은 하나님 앞에서의 회개를 의미하고 있었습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옷을 찢고 엎드려 있는 모습을 본 사람들은 즉각적으로 알아차렸습니다. 이스라엘의 죄악상을 듣고 옷을 찢은 에스라가 성전 앞에 엎드려 있으니, 그 앞에서 절규하며 통곡하고 있으니 누구 한 사람 에스라를 만류할 수 없었고, 상번제를 드리기 위해 나왔던 사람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 둘 큰 무리가 모여 그 앞에서 함께 눈물을 흘리며 통회하기 시작했죠. 에스라의 눈물은 어떤 눈물이었을까요? 하나님의 율법을 저 이방 땅 바벨론에서 그 말씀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읽으면 읽을수록 하나님의 이스라엘을 향한 사랑이 어떠한가를 뼈저리게 느꼈을 겁니다. 이 세상 그 어떤 민족이 하나님 앞에 이런 사랑을 입었을까요? 이런 긍휼하심과 이런 사랑을 입은 백성이 있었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조상들은 하나님을 배역하는 죄악을 저질렀죠.
그리고 그 모든 죄악의 시발점이 가나안 백성들을 쫓아내라는 명령을 어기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에스라였습니다. 그 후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배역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심지어 그 자녀를 불살라 이방 신상에게 드리는 인신제사까지 범했던 이스라엘의 죄악은 그야말로 사함을 입을 수 없는 죄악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언약하셨고 그 신실하심을 나타내시어 포로에서 유대 땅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에스라 마음속에는 이제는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기고자 하는 마음이 굴뚝 같았을 것입니다. 순전한 마음으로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는 각오와 다짐으로 노예의 몸에서 자유인의 몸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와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고 이것을 준행하는 것을 기쁨으로 삼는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가 되기를 각오하는 마음으로 백성들을 가르치고 그들을 인도하던 에스라에게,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의 죄악상은 청천벽력과 같은 것이었죠. 그의 꿈은 산산이 조각났습니다. 완전히 부서졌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제사장 나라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본이 되겠다는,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겠다는 다윗의 영화와 요시야의 결단과 그 순전한 하나님 섬김의 이스라엘의 원형을 회복하겠다는 그의 결심은 완전히 깨어져 버린 것이죠. 그가 얼마나 비통한 마음으로 절규하였을지 아마 여러분도 공감이 되실 겁니다. 그런 그에게 백성 중 한 사람, 스가냐라는 사람이 제안을 합니다. 우리가 아내로 며느리로 맞아들였던 이방인들을 모두 다 돌려보내겠습니다. 그 슬하에 낳은 자식까지도 다 내보내겠습니다. 그러니 이 일에 앞장서 주십시오. 주장해 주십시오. 당신이 바로 이 일의 책임자가 아닙니까? 사실 에스라도 여기까지 생각하지 못했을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 앞에 주저앉아 절규하고 있었거든요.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로서의 이스라엘은 또다시 무너지고 말았다 절규하던 그였기 때문에 여기까지 생각이 미치지 못했을지 모릅니다만 스가냐는 에스라에게 제안을 했어요. 우리가 다 돌려보내겠다고.
그런데 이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런 제안을 할 때 그의 표현이 대단히 이채롭습니다. 이 절과 삼 절입니다. 엘람 자손 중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곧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여기에서 스가냐가 이렇게 말하죠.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렇게 가르친 사람이 누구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며 가르쳤던 그 사람, 바로 에스라였을 것입니다. 에스라가 이스라엘에게 어떤 목회자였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죠. 그는 하나님의 율법을 떨며 준행하는 자였습니다. 그리고 누구보다 그 율법을 사랑하는 자였죠. 그 사랑하는 마음과 경외하는 마음으로 백성들에게 가르칠 때 그 마음이 고스란히 백성들에게도 전해졌습니다. 아, 에스라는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구나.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이구나. 그 율법을 생명처럼 목숨처럼 걸고 지키는 자이구나. 그의 가르침이 백성들에게 고스란히 전해졌기 때문에 백성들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옷을 찢고 엎드린 에스라의 모습, 그 절규하는 모습에서 함께 통곡하며 회개에 이를 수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런 에스라에게 에스라도 꺼낼 수 없었던 이 혹독한 각오를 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방인 아내를 떠나보내는 것이 쉬운 일일까요? 이들이 어떤 백성이었습니까? 포로에서 돌아온 자들이었습니다. 노예 신분에서 벗어난 이제 자유인이 된 지 얼마 되지 않은 백성이었어요. 자유인으로 살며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그들이 땅을 일구며 가정을 꾸리고 자식을 낳아 비로소 사람답게 살기 시작한 게 얼마 되지 않았다고요. 그런 백성에게 그 가정을 깨뜨리고 아내를 돌려보내고 토끼 같은 자식들을 다 떠나보내는 일은 자신의 생명을 끊는 것처럼 고통스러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결단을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에스라에게 전한 것이죠. 그 죽음 같은 일을 하겠습니다. 결단했던 것이 바로 백성들이었습니다. 에스라 본인도 함부로 입 밖에 낼 수 없었던 그 명령. 하지만 사실 에스라도 알고 있었습니다. 백성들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다만 그 결단이 너무 두려웠죠. 고통스럽고 힘든 결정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결정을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꺼냈습니다. 우리가 돌려보내겠습니다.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대로 돌아가겠습니다. 얼마 전 인상적인 강연을 시청하게 됐습니다. 보통 강연이라고 하면 그 강연자의 성공담, 잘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일반적인데 이 강연은 대단히 특별하게 실패담을 이야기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각종 매체에서 역사 강의로 유명했던 이 강연자가 그런데 자신이 석사 논문으로 썼던 그 논문이 표절 시비에 걸린 것입니다. 결국 이 강연자는 자신의 논문이 표절이었음을 인정했어요. 그러자 모든 프로그램에서 하차하게 되었습니다. 이전까지의 그의 모든 명성은 한순간에 물거품이 됐고 뿐만 아니라 사람들은 그를 향해 혹독한 비난과 정죄를 쏟아냈습니다. 그의 회사는 망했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다 떠나갔고 심지어 가족들과 함께 밖에 나가서 음식을 먹을 수도 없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수군거리는 것이 모두 자신을 비난하는 것으로 들려서 공황장애에 시달리기도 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쯤 되면 그의 꿈은 완전히 산산조각이 난 것 아닙니까? 더 이상 회생할 방법이 없는 절망적인 상황 아닙니까? 그랬던 이 강연자가 강연을 하더라는 것이죠. 그의 마지막 결정은 이것이었습니다. 논문을 표절하여 그 학위가 취소됐던 그 학교에 다시 입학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다시 학생의 신분으로 공부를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동기 젊은 학생들과 함께 찍은 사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그는 한낱 학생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그 밑에 사람들의 댓글은 대단히 놀라웠습니다. 온통 격려와 위로의 댓글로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결정이 쉬웠을까요? 자신의 논문이 표절되어 학위가 모두 취소된 그 학교에 다시 입학해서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는 그 일이 수많은 사람들의 손가락질과 눈총을 피해 다시 그 학교에 나아가 공부하는 일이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그 처음으로 돌아가는 일을 선택했더라고요. 이제 쉬운이 훌쩍 넘은 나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첫 걸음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몰라서 하지 않는 것이 아닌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다만 그 선택이, 그 결정이 너무나 두렵고 고통스럽고 버겁기 때문에 감히 하지 못할 뿐이죠. 여러분의 신앙의 현장, 여러분의 삶의 현장, 그 현장에서 머뭇거리고 있는 것은 어쩌면 여호수아에게 주어졌던 노예를 부릴 수 있다는 달콤한 유혹 때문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지금 당장 나에게 편리가 유익함이 되기 때문에, 그 때문에 결별하지 못하는 우리의 수많은 죄악상이 우리의 발목을 잡아 하나님께 나아감을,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회복함을 주저하게 만들고 있는지 모른다는 것이죠. 그런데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과거 조상들의 죄악을 반복하지 않겠다는 다짐의 결단을 내렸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끊어내는 것처럼 고통스러운 일이었죠. 아내를 돌려보내는 일, 자식을 돌려보내는 일입니다. 오늘 결단하지 못하고 머뭇거리는 수많은 성도 여러분이 계실 것입니다. 머뭇거리는 그 현장에서 답을 알고 있는데, 뻔히 알고 있는데 주저하는 여러분들 계실 겁니다. 교회를 옮기는 일일 수도 있고, 이제까지 사랑했던 죄악을 끊어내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너무나 사랑했던, 집착했던, 포기할 수 없었던 평생의 짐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여러분에게 스가냐의 제안이, 그가 에스라에게 전했던 이 말씀이 들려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오늘 본문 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오늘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소망의 끈을 놓지 않으셨고 우리는 그것이 무엇인지 이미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인도하심을 따라 에스라의 길로, 이스라엘의 길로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수아처럼 머뭇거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의지하며 그 부르심 가운데로 나갈 수 있는 용기 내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